청호나이스에서 새로운 사진을 공개를 했습니다. 이 모습인데요. 와, 완전 화이트 왕자님이네요. 상하의 화이트 입고 위에 살짝 가을 느낌이죠. 니트를 지금 입고 있는 모습입니다. 청량한 산뜻한 아티스트 임영웅의 모습을 좀 볼 수 있네요. 또 좀 눈에 띄는 기사를 보면은 콘서트를 고향을 시작으로 창원, 광주, 대전, 인천, 대구, 서울을 하늘색 빛으로 물들였던 콘서트는 티켓이 오픈되자마자 전회차 전석 매진을 기록을 했다. 부산 앙코르 티켓 역시 피케팅이 예고돼 있어서 다시 한번 역사를 새로 쓸 것을 임영웅에게도 기대가 쏠리고 있다. 지난 팔월에 서울에서 전국 투어 대장정을 마친 임영웅은 이번 부산과 서울 앙코르 콘서트를 통해 또다시 기분 좋은 설레임을 선물할 예정이며 한층 더 풍성하고 다채로운 모습으로 팬들을 만날 계획이다. 또한 팬들을 위해 앙코르 콘서트를 개최하는 만큼 눈과 귀를 사로잡는 화려한 무대들의 향연은 물론 어디서나 쉽게 볼 수 없는 임영웅표 매력도 대방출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무엇이 다채롭게 준비가 되어 있을까요? 일단은 선곡이 당연히 좀 바뀌게 되고요. 그리고 또 브이씨알 있잖아요. 아비앙또 하기 전에 그것도 살짝 바뀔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티빙으로 이미 공개가 됐기 때문에 좀 콘서트를 오시는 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드리고자 영상이 바뀌었을 수도 있습니다. 또 신곡을 부르겠죠. 십일월에 발표를 하는데 지금 아직 언론에는 그런 언급이 없어요. 당연히 부르겠죠. 왜 없을까요? 일단은 티비조선에서 다큐멘터리에서 공개를 한다고 했기 때문에 거기에 화제성과 집중을 좀 몰아주는 겁니다. 지금 아티스트 임영웅 측에서 막 보도자료 내고 기사가 막 터트려요. 임영웅 콘서트에서 신곡을 부를 예정이다. 그러면 다큐멘터리와 이중으로 좀 분산이 돼버릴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지금 이렇게 다큐에 다 화제성이 몰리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많은 이제 기자분들이 다채롭게라고 좀 표현을 한 것 같아요. 또 임영웅의 공연이 극비리에 좀 진행이 됐다고 하죠. 이거 이제 기자가 좀 조사를 했는데 일단은 이번 이 다큐멘터리가 소속사에서 제작한 컨텐츠라고 소문이 나자 각 방송사에서 엄청난 러브콜을 했대요. 정말 치열한 경쟁이 벌어졌다고 합니다. 기자가 이렇게 말을 해요. 비즈니스이기 때문에 돈도 중요하지만 티비조선과 임영웅은 타 방송사보다 특별한 인연이 있다. 열정적으로 나선 티비조선의 전략이 임영웅을 흔든 게 아닌가 싶다. 티조는 이 다큐를 엄청나게 홍보를 하고 싶었을 거다.
그런데 방송이 한 달도 남지 않았다. 일종의 배려다. 임영웅의 미스터트롯 투와 불타는 트롯맨 양측이 엄청난 러브콜을 보내고 있지만 임영웅은 입장을 밝히지 않고 있다. 이유는 임영웅 자신의 선택이 양측에 어떠한 영향을 주기도 싫어서이다. 본인의 선택으로 외부에 알려지는 게 부담스러워서 최종적으로 다큐멘터리 방송이 진행이 됐다라고 할 수 있겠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게 뭐냐면 지금 불타는 트롯과 티비조선이 다 멤버들을 섭외하려고 일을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임영웅이 만약에 뭐 엠비엔에 갔다고 하면은 다른 트롯맨들도 흔들릴 수가 있거든요. 또 시청자들 마찬가지로 흔들릴 수 있어요. 두 개 다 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분명히 하나만 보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러면 나 이거 봐야지 했다가 임영웅 여기 나오면 이거 봐야겠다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분명히 좌지우지 된단 말이에요. 트롯맨들도 마찬가지예요. 도원군 같은 경우는 원래 엠비엔 불타는 트롯맨으로 가려고 확정을 졌는데 요즘 또 약간 흔들린다고 하죠. 장민호님이 미스터트롯 투로 갔기 때문에 이런 여러 가지를 좀 생각을 한 게 좀 아닌가 싶어요. 그리고 이 기자가 한 말에 따르면은 전 방송사가 러브콜을 했다고 하는데 일단은 지상파에서 하면 정말 좋죠. 근데 지상파에서 하면요, 뭔가 잘라내야 할 게 조금 많아요. 아무래도 지상파기 때문에 종편에 비해서는 좀 그런 게 있거든요. 하지만 T조 같은 경우는 정말 자유롭게 아티스트 임영웅님에게 많은 것을 좀 보장을 해준 게 아닌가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또 미스터트롯 원과의 인연도 있는 것 같고요. 참 생각이 깊은 넓은 아티스트 임영웅의 선택이 좀 아닌가 싶어요. 임영웅을 확보를 함으로써 미스터트롯이 지금 앞섰습니다. 지금 마스터 군단이 뭐 거의 확정이 났죠. 엠씨 김성주, 장윤정, 마스터로 김연자, 진성, 장민호 부문이 이제 확정이에요. 근데 뭐 불타는 트롯맨도 만만치 않은 마스터 군단을 발표를 했습니다. 십일월에 T조가 새로운 프로그램을 지금 굉장히 많이 준비하고 있거든요. 왜 하필 십일월일까에 대한 의문이 좀 생기기도 하는데 많이 준비하고 있어요, 지금. 장윤정도 나와요. 조경환이랑 이제 함께 나와요. 그리고 언론 발표됐죠. 송가인이랑 김호중도 같이 프로그램을 한다고요. 이들은 이제 T조가 일찍 발표했어요. 이제 엠비엔으로 마스터 못 가게 하려고 미리 좀 이렇게 다른 프로그램을 섭외를 좀 한 게 아닌가 싶어요. 그리고 지금 이 장윤정 외에 다른 부부들이 나오는 프로그램이 아직 날짜 같은 게 공개가 안 됐거든요. 아마도 미스터 트롯, 아마도 미스터 트롯이 방송하는 날짜에 맞춰서 그 요일로 편성이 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서혜진 피디가 하기 때문에 시청률은 보장이 좀 되겠죠. 그거를 대적하기 위해서는 뭔가 새로운 게 필요한데 아마도 이 프로그램이 좀 들어가지 않겠느냐라고 좀 추측이 되는 상황이죠. 결론적으로 이렇게 임영웅님이 티비조선에서 다큐멘터리와 신곡을 발표를 하기 때문에 미스터트롯에서 잠깐이라도 나올 수도 있다. 가능성이 열려있다라고 좀 보여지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제 또 조금 난해한 소식이 좀 들려왔어요. 지금 지엠에이에서 긴급 공지를 좀 올렸습니다. 지엠에이 투표가 지금 부정투표가 인식이 됐어요. 일단은 공지를 좀 볼게요. 지엠에이 아이돌 플러스 글로벌 인기자 인기투표에서 부정투표로 인식되는 트래픽이 발생하여 부정투표수 삭제 및 재발 방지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공정한 투표 진행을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하겠습니다. 라고 발표를 했어요. 이제 아래는 영문으로 같은 말이 좀 따여있는 상황입니다. 일단은 임영웅 비티에스 아닙니다. 뭐 김호중 이찬원도 아니에요. 이들을 뺀 나머지 그룹에서 좀 나왔습니다. 지금은 다 부정투표가 삭제가 된 상황이에요. 근데 이 부정투표한 수가 어마어마하네요. 뭐 지금 추정컨대 약 백육십만 표가 부정투표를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물론 그 표는 다 삭제됐습니다. 어, 향후에도 이제 공정한 투표가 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모니터링을 시행하겠습니다. 애정어린 관심에 감사드립니다라고 말을 합니다. 무려 약 백육십만 표면은 정말 어마어마하네요. 방법이 다 있나 봐요. 근데 또 그거를 또 이 지니뮤직 어워즈 측에서 걸러냈네요. 좀 투명하고 공정하게 투표를 진행하고 있는 일, 이 위 이제 임영웅과 비티에스입니다. 마지막까지 한 표 한 표 행사하시기 바랍니다. 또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SBS M에 깜짝 등장을 했습니다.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뮤직비디오가 좀 등장을 했는데요. 오늘 등장한 건 아니고 며칠 전에 좀 등장을 했습니다. 지금 이 모습인데요. 이렇게 영웅님의 노래가 등장을 했죠. 케이팝 이십을 소개를 하면서 좀 등장이 됐습니다. 와, 정말 이제 임영웅님이 트로트 가수를 시작했는데 이렇게 이제는 케이팝 이십 곡에 이렇게 소개가 될 만큼 국민 가수가 됐구나라는 걸 좀 느낄 수가 있네요.